안녕하세요, 코인풀입니다. 요즘 코인 시장은 뜨겁다 못해 불타오르고 있는데요. 왜 내 잔고만 타고 있는 거지? 여러분들 잔고에 리스크 없이 불장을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오늘 가져온 프로젝트는 주식회사 캐리버스의 자사 코인인 CVTX 토큰에 대한 소개인데요. 굉장히 활발한 프로젝트 진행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눈과 귀 그리고 잔고까지 뜨겁게 해줄 준비를 마친 프로젝트입니다. CVTX 토큰은 캐리버스가 발행한 암호화폐로 코스닥 상장사 캐리소프트와 게임 개발사 멘티스코의 합작 법인으로 웹3 gaming 플랫폼 클링을 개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클링 지갑 정말 좋던데 특히 자체 개발한 지갑인 클링은 자체적인 DeFi를 선보이며 유동성 공급을 통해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현재 예치 금액만 100만 달러를 돌파할 만큼 안정적으로 운영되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클링은 자체 개발한 별도 SDK 제공을 통하여 일반 웹투 게임도 손쉽게 웹3 블록체인 게임으로 변환할 수 있는 통합 플랫폼으로서 지속성과 확장성을 바탕으로 다양한 IP 기반의 웹3 블록체인 게임을 onboarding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Single staking이 클링 staking phase에서 시즌3 형태로 오픈 예정인데요. 예정일은 11월 중순경으로 형식은 yield farming, 이자율은 고정, 빠른 가입을 권장드립니다.
10 CVTX를 거버넌스로 운영되는 클링에는 메타버스 플랫폼 캐리버스와 웹3 전략 RPG 슈퍼콜라 택틱스가 onboarding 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게임은 캐리소프트의 캐리와 친구들, 캐리와 슈퍼콜라의 IP와 세계관을 공유하며 거대한 universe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요 거래소 상장도 마쳤습니다. 맥시, 게이트.io, 고팍스, 빙엑스 등에 상장되어 있으며 빗썸 브리또 제휴를 통해 국내 거래소 상장도 조심스럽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금주 다음 주에 걸쳐 해외 메이저 업체와의 big 파트너십을 예정하고 있어 지금이 매수 타이밍으로 적기인 것 같습니다.
아참, 이번에 해외 top 대형 거래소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은 걸로 관계자분들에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대형 거래소와의 파트너십이라 상당히 기대가 되기 때문에 앞으로 CVTX 가치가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고 아마 영상이 게시되는 시점에는 공식 발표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재단 측에서 착실하게 로드맵을 이행하면서 웹3 사업을 공격적으로 펼치고 있어서 상당히 주목이 되는 부분입니다. 특히 동남아 일부 지역에 서버를 오픈한 캐리버스는 캐리와 친구들, 메타버스 내 캐릭터를 통해 게임을 하거나 나만의 집을 꾸미고 다양한 사회활동을 통해 현실과 유사한 경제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캐리버스는 캐리뿐만 아니라 다양한 IP와도 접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IP와 NFT 기반의 컨텐츠 메타버스로 발전하는 캐리버스의 모든 ecosystem은 CVTX를 기반으로 움직이게 될 것입니다. 최근에 닌자 키우기와 워킹데드 등으로 P2E 게임을 onboarding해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컴투스의 엑스플라 차트와 최근 여러 거래소에 상장되어 가격 상승 중인 제프월드, 그리고 주인공 캐리버스의 차트와 함께 비교해 보았는데요. 꾸준한 우상향을 보여주면서 상승해 나가는 부분을 보니 앞으로 많은 유저수가 확보된 IP가 onboarding되고 파트너십을 강화하면 큰 시너지와 함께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메타버스와 지갑, NFT, P2E, social까지 다양한 장르의 블록체인을 한 곳으로 onboarding하여 많은 이용자의 유입, 확장성, 그리고 토큰의 성장까지 1타 2피 3피의 움직임까지 잡아내려고 합니다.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이제 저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캐리버스 생태계가 얼마나 커져나가고 대중들에게 알려지는지, 그리고 캐리버스 생태계 내에서 CVTX 코인이 어떻게 활용되는지겠죠. tokenomics를 보면 마케팅 물량, 메타버스 및 게임에서 활용되는 리워드 풀, 팀 물량, 파트너 물량, 퍼블릭 세일 등인데요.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메타버스와 게임에서 활용되는 리워드 풀, 그리고 각종 이벤트 혜택들을 두루 checking하여 모아가셔도 향후 상장 시에 가격 상승으로 인해 많은 잠재 가치를 얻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캐리버스 팀은 힘든 crypto 장에서도 튼튼한 회사를 배경으로 꾸준한 빌드업과 높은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 역시 커뮤니티를 통해서 지속적인 follow-up을 하고 기회가 된다면 실제로 캐리버스 내에서 다양한 활동들을 하면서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나 열심히 일하는데 안 할 이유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아참, 마지막으로 캐리버스 자체 카카오톡이 있다고 하는데 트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들어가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더보기란과 댓글 상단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기대되는 프로젝트 중 하나인 캐리버스 놓치지 말기, FOMO 방지, FOMO 방지.